대서양 해안에 조용히 자리 잡은 작은 나라를 상상해보세요. 울창한 정글 속에는 희귀 생물들이 숨어 있고 스페인 건축 양식과 아프리카 문화가 어우러진 도시들이 있으며 부유한 경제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국민은 빈곤에 시달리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이 바로 적도 기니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름조차 들어보지 못했을 수 있지만 이 나라는 기이한 역사적 이야기, 논란의 인물들, 그리고 역설적인 발전을 지닌 국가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 나라가 엄청난 석유 매장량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세계에서 가장 불평등한 국가 중 하나일 수 있을까요? 왜 수도가 해안에서 멀리 떨어진 섬에 위치해 있고 정부는 왜 깊은 정글 속에 새로운 수도를 건설해야 했을까요? 그리고 오직 나만이 신이다 라고 선언한 독재자가 실제로 이 나라를 지배한 적이 있었을까요? 적도 기니의 이야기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적도 기니 특별한 위치의 작은 나라. 적도 기니는 아프리카 적도 지역에 위치한 작은 나라로 북쪽은 카메룬, 남쪽과 동쪽은 가봉, 서쪽은 기니만과 대서양과 접해 있습니다. 이 나라의 수도는 말라보입니다. 국명은 지리적 위치에서 유래되었으며 적도와 기니만 근처에 있기 때문입니다. 영토는 두 주요 지역으로 나뉘는데 하나는 육지 지역, 리우무니, 다른 하나는 여러 개의 섬으로 구성된 도서 지역입니다. 대표적인 섬들로는 비오코, 바이오코, 안노본, 어노본, 코리스코, 엘로베이 그란데, 엘로베이 그랜드가 있습니다. 그중 인구가 가장 많은 섬은 비오코이며 다음은 안노본입니다. 코리스코와 엘로베이 같은 작은 섬들은 주로 어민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총 8개의 주, 프로방스로 나뉘며 각각의 주는 자체 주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주는 리토랄로 주도는 바타입니다. 그 다음은 비오코 노르테, 바이오코 노르테로 수도 말라보가 위치해 있습니다. 적도 기니의 전체 인구는 약 160만 명이며 여성 1인당 평균 출산율은 약 4명입니다. 인구 증가율은 연 2%로 안정적인 편입니다. 적도 기니의 주요 도시들. 바타는 육지 지역에 있는 도시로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입니다. 그러나 수도 말라보는 비오코 섬에 위치해 있어 세계에서도 드문 섬 위에 위치한 수도 중 하나입니다. 비오코 섬에는 루바 또는 산 카를로스 데 루바라는 작은 마을도 있는데 해변 관광지로 알려져 있으며 섬에서 유일한 백사장과 푸르른 야자수 풍경으로 그림 같은 경치를 자랑합니다. 새 수도 시우다드 데 라파스, 시아이유다드 데 라파즈, 수도가 섬에 위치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적도 기니는 새로운 수도 시우다드 데 라파스, 평화의 도시를 육지에 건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도시는 접근성이 좋고 온화한 기후 덕분에 선택되었습니다. 약 2만 명이 이곳에 거주할 것으로 예상되며 국회의 새로운 본부가 이곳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는 많은 논란을 불러왔습니다. 열대우림 수백 헥타르를 파괴하고 무려 20억 달러, 약 2조 7천억 원, 위 막대한 자금을 소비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여전히 심각한 빈곤 문제에 직면한 국가 상황을 감안할 때 큰 문제로 여겨집니다. 부유함과 불평등. 적도 기니는 국토는 작지만 1990년대 대규모 석유 매장량이 발견되면서 GDP 기준으로 아프리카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는 나이지리아와 앙골라 다음으로 세 번째로 큰 석유 생산국입니다. 하지만 이 부는 공평하게 분배되지 않았습니다. 석유에서 나오는 수익의 대부분은 정치권과 재벌 일부에게만 돌아갔으며 전체 인구의 70% 이상은 빈곤에 허덕이고 있으며 기본적인 서비스조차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굴곡. 식민지 시대 전후 식민지 지배 이전 적도 기니 육지 지역은 반투족이 거주하던 곳이었습니다. 1471년 포르투갈인이 인도 항로를 찾는 도중 기니만에 도달했고 비오코, 안노본, 코리스코 등의 섬들을 노예무역의 중개기지로 만들었습니다. 그 후 1778년에 체결된 산 일데폰소 조약과 엘파르도 조약을 통해 스페인이 이 지역을 넘겨받았습니다. 적도 기니는 한때 리오데라 플라타 부왕령의 일부였으며 1810년 5월 혁명 이전까지 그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이후 1926년에 섬 지역과 육지 지역을 통합해 적도 기니라는 단일 식민지로 만들었고 스페인은 이를 하나의 지방처럼 통치했습니다. 결국 1968년 10월 12일 적도 기니는 공식적으로 독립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프란시스코 마시아스 응게마 격동의 역사. 적도 기니의 초대 대통령 프란시스코 마시아스 응게마는 영화로도 제작될 만큼 충격적인 인물입니다. 1968년 독립 후 대통령이 된 그는 곧바로 독재 정권을 수립하고 자신을 예언자로 선언했습니다. 1978년에는 마시아스 응게마 외에 다른 신은 없다는 기이한 국가 이념을 선포했습니다. 가톨릭 교회가 그의 폭정에 반대하자 그는 모든 교회를 폐쇄하고 예수라는 말의 사용을 금지했으며 성상을 파괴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한 7세에서 14세 사이의 어린이들에게 군 복무를 강제로 시켰습니다. 어느 연설에서는 스페인을 침공하겠다는 발언도 했습니다. 그는 김일성과도 친밀한 관계였으며 일부 자녀들은 북한으로 유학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는 국민들에게는 빵을 금지하며 제국주의 음식이라 규정했지만 자신은 몰래 스페인산 햄, 올리브, 와인을 즐겼습니다.
결국 1979년 그의 조카 테오도로 오비앙 응게마가 쿠데타를 일으켜 그를 실각시켰고, 테오도로는 이후 40년 넘게 대통령직을 유지하며 세계에서 가장 장기 집권한 독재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후계자로는 아들 테오도로 응게마 오비앙 망게가 유력하며 현재 제1부통령을 맡고 있습니다. 언어와 교육. 스페인의 흔적. 적도 기니 국민들의 일상에서 스페인어는 공식 언어이며 교육 체계에서도 사용됩니다. 전체 인구의 약 95%가 문해 능력을 가지고 있어 이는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과 비교할 때 매우 높은 비율입니다. 이곳의 기초교육은 스페인식 교육 시스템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린이는 1세부터 3세까지 유아교육을 받고 4세부터 6세까지는 유치원에 다닙니다. 초등교육은 6년간, 중등학교는 4년, 고등학교는 2년간 진행됩니다. 대학에 입학하려면 입학시험을 통과해야 하며 중등 및 고등 직업교육 시스템도 함께 운영됩니다. 적도 기니에서 가장 중요한 대학은 바타와 말라보의 캠퍼스를 두고 있는 적도 기니 국립대학교입니다. 그 외에도 스페인의 원격교육대학 UNED도 이곳에서 활동 중입니다. 스페인어 외에도 팡어는 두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토착 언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계속 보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의 99% 이상이 구독 없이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비용은 전혀 들지 않지만 저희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독특한 문화와 전통 혼인 관념. 적도 기니의 문화는 라틴 아메리카나 서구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사랑과 결혼에 대한 관념이 매우 다릅니다. 법적으로는 일부일처제가 원칙이지만 전통적으로는 경제적으로 충분한 능력이 있다면 남성이 여러 명의 아내를 둘 수 있습니다. 팡족과 부비족 공동체에서는 남성이 결혼을 원할 경우 여성의 가족에게 결혼 예물, 돈이나 귀중한 선물을 바치는 것이 관례입니다. 만약 결혼이 파탄나면 여성은 남편에게 예물을 반환해야 합니다. 자녀가 있을 경우 결혼 중 출생한 자녀는 남편이 양육하고 결혼 이전의 자녀는 아내가 돌봅니다. 결혼 전에 남성은 여자의 가족에게 정중히 인사하고 음식을 가져가며 선물을 주는 등 인상을 남기기 위한 과정을 거칩니다. 이 전통은 상대 가족에 대한 존경심을 나타내는 동시에 두 가족 간의 관계를 맺는 첫걸음입니다. 스노우플레이크 전설의 알비노 고릴라. 1966년 적도 기니 농부 베니토 마네, 베니토 메인은 지금까지 알려진 유일한 백색 알비노 고릴라를 포획했습니다. 그는 이 고릴라를 리오 무니, 위 숲에서 발견했고 흰 고릴라라는 뜻의 음푸무 은기, 누무앵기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처음 4일간 이 고릴라는 베니토의 집에 머물렀고 이후 바타시로 옮겨졌습니다. 그곳에서 스페인 유인원학자 조르디 사바테르 피, 조디 사베이터 피, 가 이 고릴라를 사들여 플로케트 데 네우, 플로켓 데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고릴라는 1966년부터 2003년 피부암으로 죽을 때까지 바르셀로나 동물원에서 살았습니다. 플로케트 데 네우는 멸종위기에 처한 서부 고릴라종으로 현재 살아있는 개체는 약 9만 5천 마리이며 대부분 카메룬, 콩고, 가봉, 앙골라, 적도 기니에 서식합니다. 축구. 적도 기니의 가장 큰 열정. 축구는 적도 기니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이며 스페인 식민지 시절에 들어왔습니다. 국가 최상위 축구리그는 1979년 독립 직후 설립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원주민을 위한 리그와 유럽인을 위한 리그 두 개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현재는 전국에 걸쳐 7개의 경기장에서 경기가 열리며 그중 가장 유명한 곳은 바타 스타디움과 말라보 스타디움입니다. 대표적인 클럽으로는 아틀레티코 세무, 아틀레티코 세뮤, 베제타리아노스, 베지테리아노스, 드라고, 드래곤, 더 펜서스, 더 펜서즈, 데포르티보 우니다드, 디포티보 유니다드가 있습니다. 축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국민들의 문화적 자부심입니다. 팡족 지배적인 문화 정체성. 팡족은 반투족의 한 계열로 적도기니 전체 인구의 85%를 차지합니다. 이들은 가봉 북부와 카메룬 남부에도 거주합니다. 팡족은 구술로 역사를 전하고 열대우림 생태계에 대한 깊은 지식을 지닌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들은 부계 사회를 따르며 가족들은 혈연 중심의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갑니다. 팡어 외에도 이 공동체의 많은 사람들은 스페인어, 프랑스어, 영어, 독일어 등을 구사합니다. 국민의 약 90%는 가톨릭 신자입니다. 몬테 알렌 국립공원. 숨겨진 자연의 보물. 니에팡 산맥에 위치한 몬테 알렌 국립공원은 서아프리카에서 가장 중요한 보호구역 중 하나지만 여전히 널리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면적은 약 2250km 2로 혼잡한 곳을 피하고 자연을 만끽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여행지입니다. 사파리를 따로 진행하거나 트레킹로를 따라 걸으며 고릴라, 코끼리, 악어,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큰 개구리인 골리앗 개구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105종 이상의 포유류가 서식하고 있으며 그중 16종은 영장류입니다. 이로 인해 몬테 알렌은 놓쳐서는 안 될 생태 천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노르테 K 보호구역. 정글 속 푸른 보석. 노르테 K 보호구역은 적도 기니 대륙 동부에 위치해 있으며 1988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고 면적은 800km 이상입니다.
이곳은 원시림과 고지대 특유의 생태계, 그리고 드물지만 아직 멸종 위협은 받지 않는 난쟁이 카멜레온 같은 희귀 동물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끼리가 만든 오솔길을 따라가다 보면 팡족이 주로 거주하는 작은 마을들이 나타나며 이곳에서 검은 콜로부스 원숭이, 하이에나, 들소 등을 관찰할 수 있어 자연 그대로의 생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코고 대서양 연안의 평화로운 도시 코고는 적도 기니 해안선 남쪽 끝에 위치한 도시로 관광객이 거의 찾지 않는 조용한 곳입니다. 리우 무니 평야에 둘러싸여 있으며 엘로베이 제도와 코리스코 섬 탐험을 시작하기에 이상적인 출발점입니다. 코고는 오래된 스페인 식민지 시대의 교회 유적과 자갈길이 깔린 작은 마을들로도 유명합니다. 고요한 분위기와 아름다운 풍경은 방문객에게 휴식과 평온함을 선사합니다. 우레카 야생 그대로의 목적지 비오코 섬에 위치한 우레카는 세계에서 가장 습한 지역 중 하나이며 아프리카에서는 가장 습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마을은 웅장한 폭포와 손대지 않은 해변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우레카로 가는 길은 쉽지 않은데 개울을 건너고 쓰러진 나무를 지나야 하며 높은 습도에 견뎌야 합니다. 그러나 그 보상은 아름다운 풍경과 거대한 바다거북을 만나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렐 대학의 과학자들도 이곳을 자주 방문하여 연구를 진행합니다. 우레카를 방문하려면 허가증이 필요하며 여권 제출과 수수료 납부가 요구됩니다. 이 지역은 편의시설이 부족하므로 필요한 물품을 충분히 준비해야 합니다. 피코 바실레 산 적도 기니의 지붕. 피코 바실레 산은 적도 기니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마지막 분화가 1923년에 일어난 이후로 오랜 시간 동안 잠잠했습니다. 해발 3011m로 정상은 자주 구름에 가려져 있습니다. 드물게 맑은 날에는 정상에서의 파노라마 풍경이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피코 바실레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시기는 11월에서 3월 사이이며 이 시기에는 사하라 사막에서 바람에 실려온 먼지가 비오코 섬 전체를 덮는 하마탄 현상이 나타납니다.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는 허가증이 필요하며 도전적인 등산을 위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산타 이사벨 대성당. 말라보의 성스러운 상징 말라보 수도 중심에 위치한 산타 이사벨 대성당은 적도 기니에서 가장 큰 가톨릭 교회입니다. 복숭아색 외벽과 높이 40m에 이르는 두 개의 종탑이 도시 속에서 돋보이는 건축물입니다. 1887년 스페인 식민지 시기에 건설되었으며 신고딕 양식의 건축물로 루이스 세가라 야이라도, 루이즈 세가라 레이라도가 설계하고 안토니오 루디에르, 안토니오 루디에가 참여했습니다.
이곳은 적도 기니의 식민지 과거를 상기시키는 중요한 역사 유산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몇 시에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희 영상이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리오 캄포 보호구역 특별한 생물의 안식처. 리오 무니 북서쪽에 위치한 리오 캄포 보호구역은 면적 335km 2에 달하는 습지로 국제적으로 중요한 람사르, 램자르 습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거북이, 하마, 그리고 골리앗 개구리 같은 희귀 동물들의 서식지입니다. 골리앗 개구리는 다리를 완전히 펼쳤을 때 최대 80cm까지 자랄 수 있으며 한 번의 점프로 최대 3m까지 뛸 수 있는 놀라운 종으로 현재 심각한 멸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관광객은 이 지역에 위치한 캐빈을 예약해 자연 속에서 동물을 관찰할 수 있지만 숙박 공간이 매우 제한적이므로 사전 예약이 필수입니다. 모카 화산호수 비오코 섬의 자연예술. 비오코 섬에서 유명한 명소 중 하나는 루바 크레이터 과학보호구역 루바 크레이터에 위치한 모카 호수입니다. 호수는 약 52헥타르의 면적에 걸쳐 있으며 해발 1500m 고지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호수 방문 외에도 고지대 전망대는 필수 코스입니다. 이곳에서는 섬 전체와 푸른 바다의 웅장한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신선한 공기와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며 편안히 쉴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말라보 국립공원 수도의 새로운 휴식 공간. 말라보 국립공원은 2016년에 개장되었으며 정부가 국민을 위한 여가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추진한 노력 중 하나입니다. 면적은 870km 2로 모든 연령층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장료는 매우 저렴하며 성인은 약 2만 베트남동, 약 1,600원, 어린이는 만 베트남동, 약 800원입니다. 공원 내에는 레스토랑, 스포츠 공간, 호수가 있으며 제트스키, 노 젓는 보트, 예술 전시관 등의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피크닉이나 주말 나들이의 안성맞춤인 장소입니다. 그린하우스 말라보의 식민지 시대 흔적. 말라보 중심부에 위치한 그린하우스는 녹색 외벽이 돋보이는 3층 건물입니다. 19세기에는 포르투갈 대사관으로 사용되었으며 벨기에에서 건축되어 적도 기니로 운반되어 조립된 독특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내부가 리모델링되어 여러 상점이 입점해 있으며 식민지 시대의 이야기를 간직한 몇 안 되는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엘로베이 그란데 섬 야생의 국경지대. 엘로베이 그란데는 면적 약 227헥타르의 작은 섬으로 미테멜레, 마이트멜, 강 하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관광 인프라는 부족하지만 자연과 고요함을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이상적인 목적지입니다. 작지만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으며 가봉과의 자연 경계를 형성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방문 전에는 철저한 준비와 필요한 장비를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안노본 섬 외딴 천국. 안노본은 적도 기니에서 가장 작고 육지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섬으로 원시 해변과 독특한 생태계를 가진 꿈같은 목적지입니다. 이 섬의 주민들은 포르투갈어의 방언인 FA 드암보를 사용합니다. 2010년에 공항이 완공되며 개발이 시작되었으며 산악 등반, 혹등고래 관찰, 최대 30m 높이의 바오밥 나무숲 탐험 등의 활동이 가능합니다. 자연 속에서 고요함을 찾고 싶은 이들에게 안노본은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바타 활기찬 항구 도시. 한때 적도 기니의 수도였던 바타는 현재 활기찬 야경과 세련된 레스토랑, 카페로 유명합니다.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항구가 있는 도시이며 전통시장도 매우 활발합니다. 파티를 즐기는 이들에게 바타는 수백 개의 바와 클럽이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단, 지역에 익숙하지 않다면 안전을 위해 현지인과 함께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수공예 시장과 세계 각국의 음식을 제공하는 레스토랑들은 관광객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적도 기니의 요리. 현지의 진한 풍미. 적도 기니 요리는 생선, 새우, 대하, 호박씨, 땅콩, 다양한 채소, 그리고 초콜릿 등 풍부한 재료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생선을 바나나잎에 싸서 구워내는 방식이 일반적이며 자연스럽고 깊은 맛을 자아냅니다. 땅콩 수프. 서아프리카의 대표 음식 땅콩 수프는 적도 기니를 포함한 여러 서아프리카 국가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음식입니다. 주요 재료는 기니 고추, 베르노니아 잎, 잘간 땅콩 버터이며 고소하고 진한 풍미가 특징입니다. 밤부차. 팡족의 전통적인 맛. 밤부차는 팡족의 전통찜 요리로 잘간 카사바 잎을 매운 고추, 야자 열매즙과 함께 끓여 만든 음식입니다. 튀긴 바나나나 카사바와 함께 제공되며 소박하지만 영양이 풍부한 식사를 제공합니다. 부비족. 비오코섬의 문화적 유산. 부비족은 반투족 계열로 비오코섬에 거주하며 식민지 시대 말까지 왕국 형태의 사회 구조를 유지했습니다. 종교 중심적인 삶을 살며 음악, 춤, 전통 노래가 종교 의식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현재 인구의 약 6%를 차지하며 부비라는 이름은 이 지역 언어로 남자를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민족 갈등 격동의 역사. 법적으로 차별은 금지되어 있지만 적도 기니가 독립한 이후 부비족은 많은 억압을 겪었습니다. 비오코 섬에서 다수를 차지하던 민족이었지만 이후 팡족이 이주해오며 정치적 우위를 점하게 되었습니다. 팡족과 부비족 간의 갈등, 그리고 팡족 내부 소부족들 간의 분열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나라의 역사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비팀족. 작지만 강한 정글의 거주민들. 비팀족 또는 피그미족, 팔레스라고도 함, 은 적도 기니의 수렵 채집민으로 열대 우림에서 살아갑니다. 키가 작은 것이 특징이며 남성의 평균 신장은 150cm를 넘지 않습니다. 바카족과 헨토스족과 함께 아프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거주민으로 간주되며 독특한 원초적 문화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아노본족. 화산섬의 어부들. 아노본족은 외딴 화산섬인 아노본섬에 거주하며 농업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생계를 어업에 의존합니다. 이들은 사바나무로 만든 카요코스라는 나무배를 타고 바다를 이동하며 전통적인 방식의 어업을 유지합니다. 언어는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아프리카 언어가 혼합된 지역 방언인 FAD앙보, 파다앙보를 사용합니다. 기후. 연중 덥고 습한 열대성 기후. 적도 기니는 1년 내내 덥고 습한 열대 기후를 보입니다. 6월에서 9월 사이에는 비교적 시원하며 1월에서 5월까지는 가장 더운 시기로 기온은 약 섭씨 31도까지 오릅니다. 7월에서 9월은 가장 서늘한 시기로 평균 기온은 약 섭씨 23도입니다. 통화의 역사. 페세타에서 프랑 CFA까지. 독립 직후 적도 기니는 스페인 페세타에 기반한 페세타 기니아, 페세타 거네아를 사용했습니다. 1975년 자체 통화 시스템을 도입하려 했으나 1985년 중앙아프리카 경제통화공동체 CEMAC에 가입하면서 프랑 CFA를 공식 화폐로 채택하였습니다. 적도 기니 여행 시 주의사항. 값비싼 물건을 지니거나 부유해 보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정치 이야기를 삼가고 시위에 참여하지 마세요. 인권 문제는 여전히 민감합니다. 해변에서 수영 시 강한 조류와 구조요원의 부재에 주의하세요. 도로는 비교적 양호하지만 음주운전이 흔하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모르는 사람과 택시를 함께 타지 마세요. 기사 신원이 확실한 경우에만 이용하세요. 적도 기니는 말라리아 유행 지역으로 예방약 복용과 황열 예방접종 등 필수 의료 준비가 필요합니다. 기대 수명과 보건 문제. 적도 기니의 평균 기대 수명은 낮은 편으로 여성은 61세, 남성은 59세입니다. 주요 사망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HIV, 에이즈, 폐렴, 독감, 당뇨, 심장질환, 설사, 말라리아, 결핵, 영양실조 및 비위생적인 생활환경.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가 더 많은 흥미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저희에게 소중한 존재입니다. 사랑합니다. 저희 유튜브 가족 여러분.